여러분과 함께하는 생활 밀착형 채널 객가 세상. 설연휴 잘 보내고 계신가요, 여러분? 행복하고 좋은 시간들은 번개보다 더 빨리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가족과 나누는 행복한 시간이 더 길어질 수 있도록 올해는 대박 한번 내봐야겠죠. 우리는 무엇이든 해낼 수 있는 꾸준함이 있습니다. 자, 모두 파이팅 한번 외쳐봅니다. 구독자님 중에서 한 분이 아, 인천에 있는 판다팬을 한번 방문해달라는 요청이 있어서 오늘 한번 방문을 해보았습니다. 인천 중구 하늘별빛로에 위치한 팬다팬인데요. 영종도 힐스테이트에서 가까이 있습니다. 영상 촬영은 이월 십일일 오후 열한 시경에 진행을 했습니다. 아파트 앞 상가단지에 판다팬 위치를 하고 있어서 일 층에 신의주 찹쌀 순댓국이 있기 때문에 찾기, 찾으시기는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주변 상가 건물도 영상으로 이렇게 담아 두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으로 돌아 길 건너편에 보면 판다팬 중식 뷔페 위치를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상호가 아주 눈에 잘 띕니다. 오른쪽에 주차장도 마련이 되어 있는데 주차장 규모는 생각보다 좀 작지만 이용은 가능하실 듯합니다. 주말에는 뭐 이렇게 대로변에도 주차가 가능해 보이는군요. 자, 그럼 중식 뷔페 판다팬으로 들어가 볼까요? 입구에는 오늘의 메뉴 치킨, 탕수육, 양장피, 라조기, 나시고랭, 만두와 춘권, 짜장, 짬뽕을 안내를 이렇게 해주고 있는데요. 벽면에 식사 가격 구천구백 원, 구천구백 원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이벤트 기간이라고 하십니다만 아무튼 구천구백 원으로 즐기는 중식 뷔페. 이 층이라기보단 이 점 오 층 계단, 계단이 하나 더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사이에서 이렇게 깨알 홍보를 진행 중이시네요. 판다팬 구천구백 원입니다. 원 가격이 만 천구백 원인데 오픈 이벤트로 구천구백 원입니다. 그냥 이 가격 쭉 진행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층 올라왔고요. 판다팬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와! 들어와! <laughs> 입구에서 계산하시면 왼쪽에 바로 음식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메뉴와 원산지 안내가 있고요. 꽃들이 이렇게 또 반겨주니까 또 기분이 좋았습니다. 원산지 표시와 꽃 다시 한번 확인하고요. 접시 드시고 드시고 싶은 메뉴를 찾아서 식도여행을 떠나 보겠습니다. 음식 이름표가 붙어 있어서 좀 편안한 느낌인데요. 치킨 탕수육. 예, 치킨 탕수육은 또 다른 맛이군요. 부드러우면서 쫄깃하다 그럴 거야. 예, 양장피가 또 나와 있습니다.
양장피 본연의 맛, 맛 좋습니다. <laughs> 다음 코너에 가시면 만두 춘권, 라조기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군만두 먼저 먹고 춘권은 다시 먹도록 하겠습니다. 음. 라조기 오늘은 닭고, 닭요리 날이었어요. 맛이 아주 좋았습니다. 먹으면 보약, 남기면 공해. 항상 적당량 잊지 않으셨죠, 여러분? 면은 꼭 조리망에 데워서 드세요라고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면을 요 조리망에 넣고 데워서 드시면 됩니다. 면은 계속 보충을 해주시니까요. 나시고랭과 짜장 소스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나시고랭은 인도 말레이시아 볶음밥 요리의 이름이라고 하는군요. 옆으로 이제 그릇과 용기, 그리고 어, 왼쪽에 흰 밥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밥을 또 필요하시는 분들은 밥 넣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짬뽕밥도 괜찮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짬뽕이 여러분들 따끈따끈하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는 항상 짜장 짬뽕의 선택은 짜장입니다. 오늘은 짬뽕 국물까지 맛보는군요. 뽁짜면에 짬뽕 국물까지 골고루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덟 가지 구성에 구천구백 원. 아, 즐거운 점심 한 끼네요. 그 옆 코너에는 깍두기, 양파, 노란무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피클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주중 수요일 하루 휴무하시고 토요일까지 영업, 토요일, 일요일까지 영업을 하십니다. 수요일 하루 휴무하십니다. 이용 참조 부탁드리고요. 자, 면을 조리기로 데워서 짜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육수가 뜨거우니까 물 적신 다음에 어, 따뜻해지고 식감도 좀 좋아지는 듯합니다. 적당량 덜어서 맛있게 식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뽁짜면 준비해서 식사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뭐 깨끗하고 아주 청결하고 좋았습니다. 항상 비편하시죠? 적당량 자주 많이 많이 드시는 거, 예, 좋습니다. 주변에 공원도 있고 해서 한번 놀러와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일산 판다웍은 쇼핑몰 안에 있어서 내부가 좀 화려한 듯 하지만 영종도의 판다팬은 별도의 건물이 있어서 좀 아늑한 느낌이라고 할까요? 내부도 아담하고 항상 청결을 유지하시는, 유지하시려는 사장님의 마음이 좀 느껴지고요. 자, 이제 짜장 소스까지 얹었으니까 맛있게 먹어야겠죠. 가족, 지인, 일 인, 고객 등 다양하게 오셔서 식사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메뉴는 적당량 덜어서 왔습니다. 이 짜장면이 있어가지고 <laughs> 음식 조절은 필수인 것 같습니다. 라조기 맛이 그 라조기 본연의 맛을 살리면서 아주 부드러운 맛입니다. 예, 아주 식감도 좋았고요.
치킨 탕수육, 예, 색다른 식감으로 즐겼습니다. 맛있었습니다. 예, 양장피까지 맛볼 수 있는 시간이었으니까요. 아주 좋았어요. 어디를 비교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정보를 확인하시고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짜장면과 볶음밥에 짬뽕 국물까지 설 연휴에 맛난 거 많이 먹었을 텐데 그래도 맛있는 건 맛 있는 거겠죠. 예. 어릴 적 어린이날 아버지 어머니께서 사주셨던 짜장면이 그 생각이 나네요. 그 달달함이 입가 주위에 막 검은색 짜장 소스가 범벅이 되고, 중국 요리 짜장면 참 사랑합니다. 네. 인생 최초로 맛본 짜장면이라 와, 정말 맛있었어요. 그때는 음식 하나에 우리의 추억과 삶이 이렇게 녹아있는 듯 합니다. 판다팬, 판다웍이 나왔으니까 다음엔 시용마오, 예, 시용마오 팬웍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시용마오는 판다의 중국어 되겠습니다, 여러분. 예. 이 이름으로 중국 뷔페 하시면 찾아가서 영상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짜장면 면발이 현재 합격입니다. 소스 맛은 자극적이지 않고 좀 적당한데요. 강하게 너무 단맛이 나면 저는 개인적으로 좀 별로라 은은한 맛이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맛있고 무난하, 무난해서 남녀노소 누구나 오셔서 식사가 가능한 맛입니다. 월요일에서 일요일까지 영업합니다. 수요일 하루 영업 안 합니다. 수요일 영업 안 하십니다. 판다팬으로 오셔서 맛있는 중국 뷔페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십사 년도 이제 본격적인 시작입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든든한 한 끼 매일매일 챙기면 더 좋겠습니다. 식사가 거의 끝날 때쯤에 이제 춘권과 라조기, 탕수육을 추가했어요. 볶음밥은 양주 볶음밥이 최고인데 아직 국내에서 만나보지는 못했습니다. 짬뽕 국물 시원했습니다, 여러분. 예, 벽면에 이렇게 뷔페 이용 시간과 그릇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주고 있는데요. 뷔페 이용 시간은 오십 분, 일 인 일 접시와 일 그릇 부탁드립니다. 실내 모습도 이렇게 깨끗하고 여러 명이 함께 식사하시기에도 좋을 듯합니다. 만화 같은 양의 영화 같은 맛, 문구가 또 이게 눈길을 사로잡네요. 내부 풍경 이렇게 한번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 맛있게 식사 마쳤고요. 퇴식구로 셀프 정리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쭉 따라서 네, 퇴식구 방향으로 가주시면 되고요. 표시해 주신 식기별로 정리를 해주시면 끝 되겠습니다. 남는 음식 처리 비용으로 인해서 뷔페 가격이 인상이 된다고 합니다. 항상 음식 남기지 않고 많이 먹는 우리가 되면 더 좋겠습니다, 여러분.
모자란 음식들은 사장님이 그때그때 보시고 다시 이렇게 채워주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은 편안하게 식사에만 집중을 하시면 맛있는 식사 되실 것 같고요. 식사 마치고 나가려는데 이 고객분들이 막 밀려 들어오시는군요. 설날인데 또 드시러 오신 걸까요? <laughs> 영종도 하늘도시의 판다팬 중식 뷔페를 함께 하고 계십니다. 설 연휴 기간 아쉬운 시간 너무 빨리 지나가 버렸지만 그 기운 받아서 일상의 에너지를 만들어 보아야겠지요, 여러분. 영종도 거주하시거나 주변 여행 오시면 한번 방문해 보시는 거 강추드리고요. 판다팬 중식 뷔페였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